일자리 안정자금 신청자가 백오십만 명을 넘어서며 목표치 육십사 퍼센트 달성. 월 보수 백구십만 원 미만, 삼십 인 미만 사업장에 고용인력 한 명당 십삼만 원까지 지원하는 제도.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으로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부담을 완화하고 사업주와 노동자가 함께 사는 길을 모색한 훈훈한 현장을 찾아가 본다. 대구시 북구에 위치한 한 회사. 수공구, 철물, 농기구를 제조하는 사업장이다. 최저임금 대폭 인상과 함께 근로자 감원을 고민, 노사 협의를 통해 감원 없이 근로자와의 상생을 결정했다.
우리 회사는 십칠 명의 근로자분들과 함께 수공구, 철물, 농기구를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이천십팔 년 최저임금 인상안에 따라서 우리 회사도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것이라 예상이 되어졌었습니다. 동종업계에 자문을 해보니 인원 감축, 감봉, 근로시간 단축 등의 이야기를 전해받은 것은 사실이었으나 십수년간 저를 믿고 따라준 우리 근로자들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스스로 도저히 납득이 되질 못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정부에서 지원하고 있는 일자리 안정자금을 적극 활용하여서 강단 있게 서로 상생할 수 있도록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고용센터에서 사업장을 직접 방문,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대상과 지원 내용을 설명, 일자리 안정자금 신청을 도와준 결과 일곱 명의 직원에 대해 안정자금을 지원받아 작게나마 인건비 부담을 덜 수 있었다. 또한 청년 인력 세 명을 신규 채용하고 현장 직원들의 피로도 감소와 매출 증대를 꾀하며 고용 환경 개선을 추진 중인 덕진산업사.
저는 저희 덕진사 제품을 전국으로 화물을 보내고 또한 저희 있는 자원을 관리하고 생산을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음, 뭐 어려운 일도 많지만 꾸준히 참고 일하면 나라에서 도움 주는 일도 많고 또한 현장에서 같이 일하기 때문에 살아있는 느낌도 들고 또한 나라에서 여러 청년 인력을 지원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이용, 이용하는 것이 저한테는 가장 좋을 듯합니다.
사업장 상황에 맞는 일자리 안정자금과 각종 기업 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 지원 제도에 대한 컨설팅으로 유익한 정보를 제공받아 고용 유지를 가능케 했다.
최저임금이 오른다고 했을 때 어, 저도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남의 일 같지가 않고 과연 이곳에서 이제 계속 일을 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뭐 사장님이 이제 어려워도 함께 갑시다 뭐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나라에서 또 지원해주는 제도가 다행히 생겨서 어 이렇게 일할 수 있어서 이제 점점 더 이제 갈수록 나이 드신 분이 분들이 일할 수 있는 길이 좁아져서 이제 저도 안타깝고 그런데 아직 저 뭐고 티비나 이런 뉴스를 보면은 뭐 많이 잘리고 또 너무 힘들어서 하시는 분들이 이제 뭐고 사업주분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그래도 다행히 여기는 저 좋은 사장님 밑에서 함께 갑시다 그런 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런 좋은 제도가 마침 생겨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고용 현장에 연착륙하며 기업의 경영 부담 완화는 물론 노동자의 고용을 유지 안정시키는 데 일조한 일자리 안정자금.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제도에 대한 내용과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용센터를 직접 전화해서 문의를 하게 되었는데요. 지원금 신청하는 방법이 많이 번거로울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 생각과는 다르게 굉장히 쉽게 이제 제가 신청을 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또 다른 지원 제도가 없을까 싶어서 이제 고용센터에 문의를 하니 그 고용센터에서 저희 회사에 맞게 컨설팅을 해주신다고 저희 회사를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서 저희 회사에서 이제 컨설팅하는 과정에서 중장년 지원금과 청년 내일 채용 공제라는 그런 지원 제도에 대해서 저희가 알게 되었거든요.
소상공인 영세 중소기업의 인건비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 정부에서 역점을 두고 시행 중인 일자리 안정자금. 일자리 안정자금과 각종 지원 제도로 더 나은 고용 환경과 일자리를 지킬 수 있었다는 덕진산업사 직원들.
정부에서 지원하는 일자리 안정자금 제도 덕분에 저는 근로자와 함께할 수 있는 강단을 가질 수 있게 되었고, 더 나아가 이러한 제도들로 인해서 우리 근로자와 회사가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 회사는 신규로 청년 두 명을 고용하는 쾌거를 이룩하게 되었으며, 향후에도 추가로 한 명을 고용하고 지금 현재 근로하고 있는 근로 기준, 그 근로자뿐만 아니라 새로운 근로자 또한 정규직으로 전환하여 서로가 항상 웃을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회사가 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저임금 해결사로 나선 일자리 안정자금. 사업자와 근로자 모두의 든든한 사회 안전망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해본다.